아우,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충남 논산시에 있는 탑정호, 예, 탑정호 출렁다리가 유명하죠. 예, 여기에 탑정호에 있는 출렁다리 쪽에 가수 이대열 가수가 예, 예, 출렁다리 노래를 갖고, 예, 오늘 노래를 하신다고 하네요. 아, 지금 들리는 목소리가 출렁다리 노래입니다. 아, 여기는 탑정저수지, 탑정저수지는 출렁다리가 있죠. 예, 음악회를 하고 있나요, 오늘이요? 예, 예, 칠 회 예, 음악회를 예, 개최하고 있는 날이네요. 예, 오후 네 시부터 시작이거든요. 두 시간 동안요. 탑정저수지. 예, 음악도 들리네요. 예, 음악분수대 쪽이거든요. 아주 멋있는 전경을 보고 계시네요. 아, 나비. 억새풀이죠? 예. 휴일맞이에요. 외국인들도 많이 오신대요. 억새.
아, 멀리요? 출렁다리가 보이죠? 탑정호 출렁다리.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 음악 분수 공연 시간은 오후 두 시, 네 시, 저녁 여덟 시 삼 회 공연하오니 많은 관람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탑정호, 논산에 있는 탑정호 음악분수대, 음악분수대, 예, 바로 앞이네요. 예, 오늘은 예, 이 음악분수대, 이게 음악분수대거든요. 앞에 있는 것이, 예, 가동을 현재 안 하고 계시죠. 저 멀리, 예, 출렁다리.
뭐, 뭐까지 가? 아, 여기.
억새.
예, 여기는 논산시 탑정호의 음악분수대 바로 앞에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예, 많이들 오세요. 예, 연휴 기간에는 아주 쉽고요. 조용한 탑정호 저수지 주변이었습니다.